안녕하세요. 오늘은 쉽고 간단한 냉장고 성에 제거 방법에 대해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. 아무래도 주방 냉장고의 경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열었다 닫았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내부에 성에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. 성에를 너무 방치하게 될 경우 냉장고가 기존과 달리 시원하지 않고 냉동고도 잘 얼지 않는 등 기능 저하의 원인이 되고 공간 활용에도 손해를 보게 되는데요. 저 같은 경우 이 방법을 사용해서 깨끗하게 제거를 하는데요. 다이소에서 천 원이면 구매 가능한 플라스틱 스크래퍼를 사용하면 간단하면서도 빠르게 성에를 제거할 수가 있어요. 내부의 식자재를 전부 꺼내주시고 아래에 쟁반을 하나 받쳐준 다음 성에와 벽면 사이로 스크래퍼를 그냥 쭉 밀어주듯이 해주시면 되세요. 주의하실 점은 만약에 지렛대 원리식으로 스크래퍼를 밀어넣은 상태에서 세우거나 각을 주게 되면 냉장고 표면을 손상시킬 수 있고 얼음이 한 번에 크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 자잘하게 깨지기 때문에 작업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. 최대한 그 공간을 파고들어서 그냥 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작업을 해주세요. 틈이 보이지 않는 부분은 냉장고 벽면을 찍는다기보다 성에와 냉장고 벽면 그 사이를 최대한 일자로 밀어넣는다는 생각으로 밀어쳐서 작업을 해주세요. 간혹 가위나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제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그럴 경우 벽면이 손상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꼭 이 플라스틱 재질로 된 스크래퍼 사용을 추천드릴게요. 어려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감이 오실 거예요. 끝으로 작업 전 이 부분은 꼭 확인해주세요. 내부에 선과 함께 연결되어 있는 온도조절 센서가 있는데요. 이 부분이 성에로 덮여 안 보이는 경우에 잘못하다 큰 얼음과 함께 선이 끊어지는 경우가 있으니 반드시 작업 전 센서와 선 부분의 위치를 확인하시고 그 부분은 최대한 주의해서 작업을 해주세요. 성에 제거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이 방법 또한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